하이예나에요. 이번 메이크업은 오렌지 오렌지, 나에게 오렌지? <laughs> 죄송해요. <laughs> 봄에 어울리는 분위기 있는 오렌지 메이크업이에요. 오렌지 컬러들을 물들이듯 표현해 분위기 있으면서도 상큼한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 그럼 시작할게요. 오늘 파운데이션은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좀 밝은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얼굴 중심 위주로 도포해준 뒤 물먹임 퍼프로 두드려줄게요. 부족한 부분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컨실러로 잡티를 가려줄게요. 다크서클을 먼저 손으로 가려준 뒤 퍼프를 이용해 두드려줄게요. 얼굴 전체적으로 잡티를 커버해주세요. 파우더를 해줄게요. 눈썹과 눈가 부분만 퍼프를 이용해 가볍게 베이스를 고정시켜주세요. 이제 눈썹을 그려줄게요. 밝은 브라운의 아이브로우 펜슬로 채워주듯 그려줄게요. 심이 얇아서 사이사이 채워주듯 그리기 쉬워요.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서 정리해주세요. 눈썹 색을 맞춰줄게요. 밝은 브라운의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뒤에서부터 결 반대 방향으로 빗어주세요. 그 다음 다시 눈썹 결 방향으로 빗어주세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시작할게요. 먼저 블러셔로 사용할 오렌지 컬러의 크림 블러셔를 아이 메이크업 베이스로 사용할게요. 손가락을 이용해 전체적으로 펴발라주세요. 그 다음 오렌지빛이 도는 브라운의 아이섀도우를 눈 전체적으로 펴발라줄게요. 언더까지 발라주세요. 그 다음 뷰러를 이용해 속눈썹을 올려줄게요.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브라운 아이라이너 펜슬을 이용하여 꼼꼼하게 점막을 채워주세요. 그 다음 눈꼬리는 올라가지 않게 눈 길이를 연장시켜주듯 그려줄게요. 다음으로 펄감이 있는 중간 톤의 브라운 아이라이너를 이용하여 방금 그린 아이라이너 위쪽으로 라인을 한 번 더 그려주고 언더 뒤쪽에 그려준 뒤 언더 점막 앞머리 부분부터 중앙까지 그려주세요. 이제 브라운 섀도우를 이용하여 뒷부분 꼬리 부분에 음영을 주고 앞머리 부분에도 음영을 줄게요. 이때 눈을 떠가면서 발라주면 바를 범위를 정하기 쉬워요. 언더에도 음영을 주세요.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두세 가닥 정도로 자른 속눈썹을 속눈썹 아래쪽에 콕 심어주듯 붙여줄게요. 그 다음 뷰러로 속눈썹이 합쳐지게 집어줄게요. 오늘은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속눈썹이 합쳐지도록 꼼꼼하게 펴발라줄게요. 언더에도 꼼꼼하게.
다음으로 언더 앞부분에 밝은 로즈 골드빛 아이라이너를 발라줄게요. 이제 오렌지 컬러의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크림 타입의 블러셔를 볼 중앙을 중심으로 바른 뒤 손가락으로 톡톡 펴발라주세요. 이제 립 메이크업! 먼저 파운데이션으로 입술색을 눌러준 뒤 안쪽에 오렌지색 립스틱을 펴바르고 손끝으로 전체적으로 펴발라주세요. 파우더를 해줄게요. 얼굴 전체적으로 가볍게 쓸어주세요. 입술 위에도 가볍게. 마지막으로 쉐딩을 해줄게요. 블렌딩 브러쉬에 묻혀서 콧대, 코끝, 턱끝에 해주고 사선 브러쉬에 묻혀 얼굴 외곽에도 해주면 오늘 분위기 있는 오렌지 오렌지 메이크업 완성! 봄에 따스한 햇살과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오렌지 컬러로 물들인 메이크업으로 때로는 분위기 있게, 때로는 상큼하게 우리 같이 올봄 따스한 오렌지색으로 물들어봐요. 재밌게 보셨나요? 궁금한 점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예쁜 나를 찾는 시간, 지금까지 예나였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